LA 메트로 지하철에 위험물을 탐지하는 바디 스캐너가 설치됐습니다. 미 전역에서 처음으로 시행되는 겁니다. 전영웅 기자가 전하겠습니다.
LA 메트로 지하철이 미국 내 최초로 바디 스캐너 탐지기를 설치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 새로 설치될 바디 스캐너는 폭발물과 무기 등 위험물의 탐지를 위한 것입니다. LA 메트로는 교통안전국 티에스에이와 어제 유니언역에서 바디 스캐너를 공개했습니다. 메트로 측은 지난 일 년 동안 여러 종류의 위험물 탐지기를 시험해왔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에 설치되는 바디 스캐너는 지하철 이용객을 멈추지 않고도 폭발물이나 숨겨진 위험물을 찾아낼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. 또 이동 설치가 가능해 LA 메트로의 모든 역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LA 메트로는 대당 십만 달러의 바디 스캐너를 이미 여러 대 주문했다고 밝혔습니다. 메트로는 올해 안에 LA 지역 구십삼 개 지하철역에서 바디 스캐너를 운영할 방침입니다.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